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은 구일 새 정부 열다섯 개 부처 차관급 스무 명에 대한 인선을 발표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 차관에는 김인중 농식품부 차관보가 내정됐습니다. 김인중 신임 차관 내정자는 연세대 행정학과와 행시 삼십칠 회 출신으로 농식품부 농촌정책국장, 식품산업정책실장 등을 지냈습니다. 당선인 대변인실은 윤 당선인은 정부 운영에 어떤 공백도 발생하지 않도록 하겠다는 의지를 담아 이번 인선 내용을 발표했다며 취임 즉시 관련 내용에 서명하고 발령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국립종자원은 벼, 콩, 팥 등 하계 주요 작물 정부 보급종 개별 신청을 접수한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지방자치단체를 통한 개통 신청 이후 추가 공급이 필요한 농가가 대상입니다. 공급 가능한 물량은 총 이천삼십오 톤으로 벼는 천구백삼십팔 톤 열여덟 개 품종, 콩은 사십구 톤 한 품종, 팥은 삼 톤 한 품종입니다. 벼는 이십 킬로그램, 콩과 팥은 오 킬로그램 단위로 국립종자원 종자 민원 서비스 또는 품종별 공급 지원을 통해 잔량 소진 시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한편 종자원은 벼 미소독 종자를 신청할 경우에는 벼 키다리병 예방을 위해 온탕 소독 및 약제 침지 소독이 권장된다고 설명했습니다.
농촌진흥청은 꽃 피는 시기와 농약 사용 시기가 겹치지 않도록 주의할 것을 최근 당부했습니다. 농진청은 농약 포장지 앞면에 적색 글씨로 꿀벌의 독성 강한 표시가 있는 농약은 봄부터 꽃이 완전히 질 때까지 사용할 수 없고 일시에 광범위한 지역에 살포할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며 농약 사용자가 안전 사용 기준을 준수하지 않을 경우 과태료 부과 대상이 되며 사용 시기를 위반해 피해가 발생할 경우에도 민사상 책임을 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농진청은 개화기에 판매업체와 농약 사용자 모두 농약을 올바르게 사용하고 양봉농가와 정보 교류를 통해 꿀벌 지키기에 동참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산림청은 산림복원사업의 저변 확대 및 신기술 발굴을 위해 제십칠 회 전국 산림생태복원기술대전을 개최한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대전은 산림복원 신기술 및 신공법을 적용한 사업지, 연구가 진행 중이거나 완료된 사례, 실현 가능한 아이디어 등을 대상으로 합니다. 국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산림청 및 한국산지보전협회 누리집에서 신청 양식을 내려받아 칠월 이십구일까지 전자우편 또는 우편으로 접수하면 됩니다. 공모작은 전문가의 서류 심사와 현장 심사를 거쳐 총 다섯 점에 대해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상 등을 수여하고 부상으로 총 천삼백만 원의 상금이 지급됩니다.
분만실을 갖춘 산부인과가 없는 전북 임실군의 분만 산부인과 운영이 내년 삼월부터 시작될 전망입니다. 보건복지부는 임실군을 이천이십이 년 분만 취약지 분만 산부인과 지원사업 대상 지역으로 최근 선정했습니다. 공모 선정으로 임실군은 시설비 육억 이천오백만 원과 매년 오억 원의 운영비를 지원받습니다. 임실군은 국내 유일한 병원인 임실병원의 시설을 개보수해 내년 삼월부터 산부인과 진료와 분만, 보건사업 등을 할 계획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개 식용 문제 논의를 위한 위원회의 운영기간을 이 개월 연장하기로 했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개 식용 문제 논의기구는 동물보호단체와 육견업계, 전문가 등으로 이뤄졌으며 당초 운영기간은 지난달까지였으나 추가적인 논의를 위해 운영기간을 연장하기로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위원회 관계자는 개 식용 종식이 시대적 흐름이라는 인식에 공감대를 형성했으나 아직 합의에는 이르지 못했다며 개 식용 문제에 대한 참여자들 간의 입장차를 줄이고 타협을 도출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전라남도는 이달 삼십일일까지 스마트팜 청년창업 보육센터 교육생을 모집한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스마트팜 청년창업교육은 교육생이 교육 이수 후 스마트팜을 경영할 수 있도록 돕는 전문 농업교육입니다. 교육 신청 대상자는 스마트팜 분야의 취업과 창업을 희망하는 만 십팔 세 이상 삼십구 세 이하의 청년이며 교육비는 무료입니다. 교육 수료생에게는 스마트팜 혁신밸리 내 임대농장 우선 입주, 스마트팜 종합자금 대출 신청 자격 등 다양한 혜택도 주어질 예정입니다. 한편 참여 신청은 스마트팜 코리아 누리집을 통해 할 수 있습니다.
경상남도는 최근 이천이십일 곤충산업 실태조사 결과를 발표하고 곤충산업의 규모를 확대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경남도에 따르면 지난해 말 기준 도내 곤충 판매액은 삼십칠억 원으로 식용곤충 오십팔 퍼센트, 사료용 곤충 십삼 퍼센트, 학습 애완용 곤충 구 퍼센트, 기타 이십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도내 곤충업 신고업체는 삼백일 개소였으며 곤충 사육시설 규모는 구 점 구 헥타르로 지난해 대비 이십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시설 개수는 지난해 대비 십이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또 사육마리수는 사십칠억 마리로 지난해 대비 백사십칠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